네, 먼저 첫 번째 동작은 암 오픈 동작입니다. 팔을 열어낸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폼 롤러를 사용해서 운동하실 거라서 누워서 진행하실 거거든요. 동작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네, 폼 롤러를 갖고 누워볼 건데요. 옆면으로 누우실 거예요. 먼저 얘를 죽부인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두시고 먼저 이렇게 옆면으로 누워주세요. 옆면으로 누웠을 때 내 귀, 그리고 어깨, 엉덩이, 그리고 복숭아 뼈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누워보실 거예요. 요렇게 옆면으로 누웠을 때 평소 구부정하신 분들이라면 몸통보다 다리가 이렇게 앞쪽으로 빠지시는 분들 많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자기가 요렇게 먼저 제대로 눕는지부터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밑에 있는 다리는 그 자리에 그대로 두시고요. 앞에 있는 폼 롤러 위에다가 내 엉덩이 가장 튀어나와 있는 고관절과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기역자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셨다면 무릎으로 밀었을 때 폼 롤러가 움직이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엉덩이 고관절을 아래쪽과 고정해 놓으신 상태로 유지. 이제 위쪽은 완전히 엎드려 누우실 거고요. 위에 있는 팔은 바닥에서 시작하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손을 오픈, 팔을 오픈해서 무릎은 그 자리에 두시고요. 반대편으로 손이 바닥에 닿을 수 있으면 완전히 닿아주실 거예요. 팔이 우리 크게 열려서 요추에서부터 가슴 근육부터 팔끝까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트위스트. 천천히 다운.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시선은 자연스럽게 내 가슴과 따라서 천장을 향할 거고 양손은 편안하게. 자, 밑에 있는 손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고요. 로테이션 하는 손끝에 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앞으로 왔다가 숨 마시고요. 내쉬며 가슴 활짝 열어서 우리 옆면을 활짝 열어줍니다. 무릎 뜨지 않고요. 자, 무릎은 더 앞쪽으로 폼 롤러를 굴려서 밀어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가슴 한번 크게 열어 팔을 오픈해줍니다. 몸통 트위스트해서 옆면을 쭉 늘릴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하시다 보면요.
일어나서 앉았는데 벌써 왼쪽은 뭔가 늘어난 느낌이 확 들고요. 오른쪽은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 보시면 평소에 자주 쓰지 않는 옆구리, 옆면을 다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뭐예요? 굽은 등, 자세 교정, 그죠? 우리 round shoulder 펴는 거죠. 그래서 우리 다리를 편안하게 바닥에 두시는 게 아니라 폼 롤러 위에까지 올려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팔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가슴을 열 때 우리가 어깨랑 손목의 위치를 나란하게 두셔서 오픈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살짝 60도 정도 올려서 올리면 여기 소흉근까지 더 이렇게 깊게 늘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하지만 손끝을 편다고 너무 이렇게 힘있게 펴면 늘어나지 않아요. 근육은 단단하게 수축해 있는 상태는 절대 이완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완을 해서 늘리는 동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셔서 요런 힘을 빼는 동작으로 팔을 최대한 오픈해 주시면 됩니다. 손끝까지 너무 힘이 들어가지 않게끔 계속 집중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양쪽의 밸런스가 똑같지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무너진 게 다르기 때문에 한쪽은 더 타이트하고 한쪽은 조금 덜 타이트하실 수 있거든요. 자극 정도가 다르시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조금 더 타이트한 부분이 있어서 팔을 벌렸을 때 우와 저릿하다, 조금 더 불편하다 하시는 쪽이 있다면 그쪽 부분의 횟수를 훨씬 더 많이 늘려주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양쪽 부분에 조절을 하셔가지고 똑같이 밸런스가 점점 점점 비슷한 강도가 되게끔 여러분들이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자, 숨 들이마셨다가 내쉴 때 목 긴장되지 않습니다. 손이 오픈, 팔이 우리 크게 열려서 요추에서부터 가슴 근육부터 팔끝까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트위스트. 천천히 다운. 다시 숨 마시고 내쉬며 시선은 자연스럽게 내 가슴과 따라서 천장을 향할 거고 양손은 편안하게. 자, 밑에 있는 손에도 힘이 들어가지 않고요. 로테이션 하는 손끝에 힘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앞으로 왔다가.